안녕하세요. 전문손해사정사무소 대표손해사정사 장상기입니다. 오늘은 무더운 날씨에 작업 중 발생한 열사병 사망 사례가 상해사망보험금 지급 대상이 된 실제 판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험사에서는 통상 열사병을 질병 사망으로 분류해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으려 하지만 법원은 때때로 이를 외부 사고로 인정하기도 합니다. 열사병이나 과로사로 인한 보험금 분쟁, 오늘 내용을 꼭 확인해보세요. 1. 사건 개요. 2015년 2월 A씨는 피보험자를 망인으로 하여 상해사망보험에 가입했습니다. 2016년 8월 8일 오전 10시경부터 망인은 비닐하우스 구조의 작업장에서 꽃게 통발 적재 작업을 시작했고 낮 12시 20분경 갑자기 주저앉아 의식을 잃었습니다. 이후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결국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사망진단서에는 직접 사인 미상, 기타 질병으로 고혈압이 기재됐고 사망의 종류는 기타 및 불상으로 기록됐습니다. 이에 보험사는 질병 사망이라며 상해사망보험금 지급을 거절했습니다. 2. 유족의 주장과 소송 제기. 보험사로부터 지급을 거절당한 A씨는 소송을 제기합니다. 망인이 고온에 밀폐된 환경에서 강도 높은 육체 노동 중 사망했기 때문에 이는 질병이 아닌 외부적 사고에 의한 사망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즉, 외부 환경 요인이 급격한 신체 변화를 유발했고 결국 그로 인해 사망에 이르렀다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3. 법원의 판단. 법원은 아래와 같은 근거로 보험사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첫째, 사망 당일 최고 기온은 33도, 비닐하우스 내부는 밀폐 구조로 체감 온도는 40도 이상으로 추정됐습니다. 둘째, 망인은 꽃게 통발 3kg짜리를 2시간 이상 연속 적재했으며 휴식 시간은 전체의 25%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셋째, 망인은 고혈압과 이상지질혈증을 앓고 있었지만 최근 건강검진 결과는 혈압 조절 양호, 합병증도 없는 정상적인 상태였습니다. 이러한 정황을 종합한 법원은 사망의 직접 원인은 고온 환경에서의 강도 높은 작업, 즉 외부적 요인에 의한 급성 신체 변화라고 판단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의 사고에 해당하므로 보험사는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4. 주요 쟁점 정리. 이번 사건의 핵심 쟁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열사병은 질병인가, 외부 사고인가? 법원은 외부 환경 변화로 인한 급성 증상을 상해로 봤습니다. 둘째, 기존 질병이 있으면 보험금이 거절될까? 지병이 일부 영향을 미쳤더라도 사망의 주된 원인이 외부 요인이면 지급 대상입니다.
셋째, 사망진단서 내용이 전부일까? 질병 사망으로 기록돼 있어도 의학적, 환경적 증거로 판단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5. 손해사정사의 역할과 전문가 상담의 중요성. 이번 사례는 보험금 분쟁에서 법리적, 의학적 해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보험사는 진단서나 기존 질환을 근거로 상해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특히 아래와 같은 경우엔 전문가의 분석과 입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열사병, 심정지, 실신 등 사인이 모호한 경우, 고혈압, 당뇨 같은 기저질환 보유자, 작업 환경이나 외부 요인이 혼재된 상황. 이때는 손해사정사의 의견서, 환경자료, 의학적 근거를 갖춘 입증이 관건이 됩니다. 오늘의 마무리. 보험사와의 분쟁, 혼자 해결하기 어렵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전문 손해사정사무소 대표 손해사정사 장상기는 폭넓은 의학 해석과 법리 분석 역량으로 여러분의 보험금 분쟁을 해결해드립니다. 상해사망보험금 문제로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전문손해사정사무소 대표손해사정사 장상기였습니다. 무료 상담 010-7392-0053 감사합니다.